자, 어, 초급과정 전편에 아, 여덟 개, 에, 일곱 개 끊어서 했습니다. 그럼 연달아, 자, 시간 관계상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 자, 자, 초급과정이 되겠습니다. 일 번. 자, 여기서 여성이 가면 틀어주는 거. 여성이 하나, 둘, 셋 이렇게 틀어주고 일 번. 자, 이 번은 아, 와서 아, 이렇게 앞에서 돌려주라 그랬죠? 자, 삼 번. 아, 삼 번은 역시 어깨걸이. 아, 사, 삼 번 스텝에 대해서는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어, 사 번. 가까운 학원에서 한 댄스를 이 개월에서 삼 개월 배우시고 제 걸 보시면 좋습니다. 자, 사 번, 오 번은 아, 제자리가 되겠습니다. 오 번은 아, 제자리로 여성을 이렇게 두 바퀴 돌리는 게 되겠습니다. 역시 이거는 다 됩니다. 이 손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 다음에 육 번 터널이 되겠습니다. 터널 쓰고 나면 아, 칠 번 아, 등 뒤로 건너가서 여성을 돌립니다. 근데 칠 번은 아, 여성은 등 뒤로 어, 열 번 건너가도 아, 대한민국에 시비 걸 사람 없습니다. 자, 근데 아줌마들이 싫어하겠죠. 자꾸 똑같은 거 하면. 그래서 기술을 배우는 게 되겠습니다. 자, 자, 이번에는 자, 터널 끝나면, 아, 터널에서, 아, 터널을 여기서 돌리면, 아, 터널을 돌리면, 자, 여기서 따라가기 쓰라고 그랬죠. 전편에서, 아, 칠 번 따라가기. 자, 따라가기가 되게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양손 꼭이서 아, 감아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따라가기를 씁니다. 그래서 따라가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성을. 그래서 따라가기는 아, 역시 백 번 굉장히 중요한 스텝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가기가 끝나면 아까 먼저 한 아, 등 뒤로 건너가서 여성을 아, 돌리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자, 구 번은 남성이 등 뒤로 손 바꿔 잡습니다. 남성이 손 바꿔 잡아가지고 여성을 보내서, 자, 십 번 백 스텝. 백 스텝은 역시 이렇게 십 번 백 스텝이 되겠습니다. 몇 번? 어, 횟수는 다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일 번. 아, 십일 번 틀어주기는 여기서 만약에 하고 싶으면 여기서 이렇게 잡고 하나, 둘 이렇게 바로 할 수도 있습니다. 십 번, 아, 십일 번, 아, 틀어주기. 자, 십일 번 틀어주기 하다가 아, 방향 따돌기는 자, 이 손으로 여성이 그대로 가는 걸 남성이 그대로 어깨에다가 놓고 아, 방향 따돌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성 지나가면 그대로 놔도 되고, 자, 방향 따돌기. 자, 그래서 어, 방향 따돌기는 손이 예, 어, 밑으로 가도 되고, 그죠? 아, 밑으로 가도 되고. 그래서 아, 이거 들어서 이렇게 건너가도 되고. 그래서 방향 따돌기 역시 아, 무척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여성 앞에서 남자가 도는 거 십삼 번, 그죠? 이렇게 여성 앞에서 남자가 도는 거. 자, 십사 번 외곽 돌기가 되겠습니다. 십사 번 외곽 돌기. 역시 외곽 돌기 중요한 거 많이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끝으로 십오 번은 아, 역시 에, 반후까시 여성 오는 거를 아, 이렇게 여섯 박자 받아서 기왕이면 왼손으로 돌리라고 했습니다. 왜냐면 왼손으로 돌려서 다시 한번 왼손으로, 자, 요거 이 번이죠. 그 다음에 다시 삼 번 스텝 이렇게, 자, 삼 번. 그 다음에 자, 사 박자, 사 박자가 사 번이 되겠어요. 그래서 왼손이 쓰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번은 제자리 가지고 돌려주면, 자, 오 번. 그 다음에 터너 들어가고, 터너 들어갔죠? 터너 들어가서 다시 받아서, 자, 여기서 따라가기. 자, 따라가기 칠 번. 자, 따라가기 칠 번 하다가 여성을 보내놓고 여기서 등 뒤로 건너가라고 했습니다. 등 뒤로 건너가면, 자, 팔 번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자, 왼손 잡고 구 번이 되겠죠. 왼손 잡고 구 번. 등 뒤로 손 바꿔서 여자 보내놓고 여기서 아, 틀어주기. 자, 틀어주기. 아, 아, 구 번. 아, 구 번에서 아, 해가지고 아, 틀어주기 전에 아, 백 스텝이 있겠습니다. 백 스텝. 아, 백 스텝. 백 스텝이 좋습니다. 백 스텝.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마주 잡, 딱 잡고 이제 틀어주기. 여성을 이렇게 틀어줍니다. 여성을 역시 틀어주기 중요하다 그랬죠. 자, 그 다음에 틀어주기 하다가 자, 방향 따라 돌기 십이 번. 여기서 여성을 그대로 어, 방향 따라 돌기. 그래서 아, 들어주고 방향 따라 돌기. 그 다음에 십삼 번 여성 앞에서 돌고, 그 다음에 십사 번 아, 외곽 돌기 역시 되게 중요합니다. 십오 번 간혹가시 잡아가지고 여자 갖다 놓고 요손 돌려서, 만약에 또 요손 잡고 싶다 그러면 가운데 들어와서 손 놓고 다시 요손 잡고 이렇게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초급과정 약 세 카트에 대해서 설명했고, 더 자세한 거는 디브이디 사서 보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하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저한테 와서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